하나님 말씀 역대상 21장 18절로 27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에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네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아멘. 권위자의 성공을 돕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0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순종입니다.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품성입니다. 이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죠. 하나님의 뜻은 회복과 구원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에 회복이 더디고 구원이 더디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첫 번째로는 불순종이 몸에 배어서 그렇습니다.
말을 잘 안 들으려고 하는 것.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공부해라 부모님이 얘기하면 공부하려고 하다가도 그 말씀이 있으면 오히려 공부를 안 하고 싶어지는 그런 청개구리 심보가 있는 것처럼 아담 때부터 아담의 첫 범죄가 불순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잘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게 우리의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고 회복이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왜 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권위자의 권위를 인정한다라고 한다면 쉽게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옛날에 어명이다 이러면 사약도 받았지 않습니까? 왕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런데 왜 내가 왜 저 명령을 따라야 되지? 저 부탁을 왜 내가 들어줘야 되지? 권위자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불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누군가가 내게 명령을 하거나 아니면 부탁을 하거나 협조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명령하시는 것이다. 특별히 10월 한 달 우리가 순종의 훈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훈련하라라고 이렇게 하시는구나 라고 사람의 권위가 아니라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권위를 인정을 하고 순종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실천사항은 권위자의 성공을 돕는다입니다. 내게 무엇인가를 명령하거나 부탁하는 사람, 어제도 함께 말씀을 나눴지만은 명령을 할 때는, 부탁을 할 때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권위자의 성공을 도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순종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삶에는 우연이 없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간섭하시는데 권위자가 내게 이 말을 할 때는 권위자의 성공이 곧 나의 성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그 말을 듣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위자의 회복뿐만 아니라 나의 회복을 위해서도 권위자의 성공을 돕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오르난이 등장을 하죠. 다윗은 너무너무 잘 아는 분이고, 다윗이 이제 통치 말년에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합니다.
왕국을 이룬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마치 자기가 이룬 것처럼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인구를 계수하게 되어지죠. 그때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이스라엘에 내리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갓을 통하여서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 봐라. 올라가 봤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었고 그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의 전염병이 퍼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를 드려라 라는 그런 말씀을 듣게 되었고, 다윗이 이제 순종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죠. 다윗이 오르난에게 너의 타작마당을 내게로 넘겨라. 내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에 오르난이 그 모든 것을 타작마당뿐만 아니라 소와 그리고 <clears throat> 타작에 쓰던 기구들과 그리고 밀도 모두 다 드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다윗은 그것을 빼앗지 아니하고 상당한 값을 치르고 모든 것을 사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으시고 징계를 내리던 전염병을 내리던 천사에게 명하여서 그 칼을 칼집에 꽂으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는 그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르난이 자기가 아끼던 모든 것을 다윗이 제사하는 데 드렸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데 성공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로 인하여서 전염병이 그치게 되어지죠. 오르난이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내놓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번제를 드릴 수가 없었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징계는 좀 더 오래 지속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제사를 드리는데 성공함으로 인하여서 징계가 그치게 되어지는데, 그것은 단순히 다윗의 성공에서 그치지는 않습니다. 오르난 역시 이스라엘의 백성이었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징계가 그치게 된 것이죠. 그것은 오르난에게도 큰 유익이 된 것이고 오르난의 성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분리시키는 거예요.
권위자는 권위자, 나는 나, 너는 너, 이렇게 분리시키다 보니까는 왜 내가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순종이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교회 공동체로, 또 가족 공동체로. 그런데 그 일이 나 한 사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 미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청할 때에 그 형태가 명령일 수도 있고 부탁일 수도 있고 협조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자의 성공을 돕게 될 때에 그것이 곧 나의 성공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누구에게든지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회복과 구원이 우리의 삶에 풍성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59장 누가 주를 따라 459장 찬양하시겠습니다.